합니다. 교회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주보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찬양 예배 특송은 우리 장로님들이 수고해 주시겠고요. 우리 다음 특송은 마하나임 찬양팀에서 준비해 주시겠습니다. 강원도의 교육자의 임원 모임이 17일 화요일 낮 12시에 속초에서, 어머니 기도회가 17일 화요일 오후 8시 봉사관에서, 양해시찰 임시시찰회가 19일 목요일 오전 11시 해안중앙교회에서 있을 예정입니다. 그리고 우리 성탄 새벽 기도회 및 성탄 축하 감사 예배가 우리 25일 수요일입니다. 오전 6시 및 오전 11시에 예배가 있습니다. 특히 이제 오전 11시 우리 성탄 축하 감사 예배로 드리게 되어질 때 이 시간에 우리 성찬 예식과 유아 세례 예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 정성껏 예물을 준비하셔서 우리 하나님 앞에 헌금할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우리 그 내년도입니다. 내년도께 미리 좀 광고가 되어져야 될 것 같아서 광고를 했습니다. 말레이시아, 싱가포르 선교지 방문을 하게 되어집니다. 그래서 그 기간은요, 2025년 3월 10일부터 15일, 4박 6일에 거쳐서 말레이시아 그리고 싱가포르 우리 선교지를 방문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신청자를 이제 모집을 할 텐데요. 시간이 좀 촉박하기 때문에 한 주간밖에 시간을 좀 못 드릴 것 같아요. 그래서 다음 주일까지 12월 22일 다음 주일까지 신청하실 분들은 신청해서 신청 마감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1인당 경비를 생각해 봤더니 한 150만 원 정도 비용이 들어가게 되어집니다. 여기에 뜻이 있으신 분들은 저 또한 저를 포함해서 배상범 장로님께 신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다음 주일 22일까지 신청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2인당 경비는 150만 원 정도입니다. 기도하심으로 잘 준비하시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각 기관은 총회를 하시고 결과를 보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우리 연말정산 기부금 납입 증명서가 필요하신 분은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번 주 우리 교회 청소와 점심 봉사는 우리 4구역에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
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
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셔서.